감정평가금액에서 무엇을 보고 무엇을 버릴 것인지 초보자들은요, 대체로 감정평가서가 있다라는 것도 때로는 잊어버리는 때가 있습니다. 감정평가금액이 다 맞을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요. 감정평가서는요, 경매에 나올 부동산의 가치를 평가해서 작성한 보고서예요. 어떤 이해관계가 없으니까 객관적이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물건에 대한 가치를 가격으로 평가하다 보니까 느슨한 것이 사실입니다. 시세에 좀 안 맞는 경우도 있고 현실적으로 물건에 대한 중대한 하자를 아주 쉽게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동산 경매의 출발선이 되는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되다 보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놓칠 수가 없는 거죠. 일단 감정평가 종류부터 살짝 알아보면 담보물을 평가하는 감정평가, 은행에서 대출을 심사하는 감정평가, 경매 물건을 평가하는 감정평가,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이 중에서 경매 물건의 감정평가는 돈을 받아야 하는 채권자도 금액이 높게 나오기를 바라고, 돈을 갚아야 하는 채무자도 자신의 부동산이 조금 더 높게 가치가 평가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감정평가 금액은 대체로 시세보다 조금 높게 나오는 게 일반적입니다.